네, 여러분들 저는 집회 장소에 5시에 왔는데 5시부터 지금까지 집회 장소를 못 가고 있습니다. 2시간 동안 여기 갇혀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저를 보시고 싶으시면 강녀TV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. 오늘 라이브를 안 하고요. 네, 저는 여기 2시간째 집회 장소에 못 가고 네, 갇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운동을 안 하시고 일단 나중에 하는 거.
아, 라이브 아니에요. 아, 동영상 찍는 거예요, 나.
나중에 하는. 아, 동영상이?
아, 동영상 찍는 거예요.
그러니까 촬영을 좀 하지 않는.
아, 빨리 나 지금 내 거에 올리려고 동영상 찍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은 지금 <laughs> 제가 라이브 안 찍고 있고요. 네, 동영상 찍고 있는데 그것도 제재하는데 동영상 찍는 건 제재 안 해도 돼요. 어쨌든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강녀TV님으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저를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저는 2시간째 지금 이곳에 갇혀있고 지금 시간이 7시 15분입니다. 네, 알려드리려고 혹시 제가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, 그렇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언제 집회 현장에 들어갈 수 있을지 한 20m 거리인데 <laughs> 2시간째 지금 경찰들이 못 가게 막고 있으니까 정확히 2시간 15분입니다. 네, 어쨌든 서울의 소리나 강녀TV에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